안녕하세요, 먹입니다. 이런 걸 할 거예요.
전자펜으로 그림이나 글자를 눌러주세요. 일어나요, 일어나.
Peppa's family. This is Peppa Pig, and this is her fa-
한글로 해볼까요?
페파의 가족. 페파피그와 가족을 소개할게요. 페파의 아빠와 엄마예요. 페파의 남동생이에요. 남동생 이름은 조지예요. 페파의 할아버지와 할머니예요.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 여러분의 가족을 소개해주세요.
목이에요.
cake.
케이크,
Or.
노. 노를 저으면 배가 앞으로 쭉쭉 나가요.
전자펜,
Shop.
가게. 여러 가지 물건을 파는 곳이에요.
Good morning.
좋은 아침.
Auntie.
큰엄마, 고모, 숙모, 이모를 auntie라고 해요.
Uncle.
큰아빠, 삼촌, 고모부, 이모부를 uncle이라고 해요.
Everything is okay.
다 잘 될 거야.
How are you doing?
어떻게 지내니?
How was your day?
오늘은 어땠어요? 페파의 사촌 크, 페파의 사촌, 페파의 남동생, 페파의 남동.
Hi, nice to meet you. Hi.
안녕.
Hello.
안녕.
전자펜.
Baby.
아기. 아기가 정말 귀여워요.
Radio.
라디오.